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좀 더 쉽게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그들이 세상을 물려받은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약속은 율법을 통해 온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인한 의를 통해 주신 약속입니다. 만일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상속자가 된다면 믿음은 쓸모 없어지고 약속도 무용지물이 되고 말 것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진노를 야기하지만 율법이 없다면 율법을 범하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은 믿음을 통해 주어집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모든 자손에게 약속을 은혜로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모세의 율법 아래 사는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 전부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됩니다. 성경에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삼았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그가 믿은 하나님, 곧 죽은 사람도 살리시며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소망이 전혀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네 자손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대로 자기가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을 믿고 소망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백 살이나 되어 거의 죽은 사람이나 다름없게 되었고 사라도 나이가 많아 아기를 낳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불신하거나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그 약속을 굳게 믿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친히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능력이 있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신 이유입니다.
그의 의로 여기셨다는 말은 아브라함만을 위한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그 말은 우리 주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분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게 될 우리를 위해서도 기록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임을 당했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뭐라고 했습니까? 참 보기에 좋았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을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 세상에 청지기로 세워주셨다는 거죠. 그러나 그 인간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이 되기 시작했고, 또 창조 세계에 대한 하나님의 모든 선한 계획은 부서지고 말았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과 창조 세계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하나님은 새로운 구원의 희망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의 상속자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또 믿음으로 언약을 맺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 것은 이미 아브라함 때에 주어진 은혜라는 것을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을 통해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새로운 상속자가 되게 하신 것은 아브라함이 율법의 완전한 자여서가 아니었다는 거죠. 그가 세상의 상속자가 된 것은 뭘로 되었습니까? 오직 믿음의 의로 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이미 삼 장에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 된다는 것을 다시 증언하여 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약속, 믿음을 통하여 주시는 은혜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십육 절 말씀을 통해 보면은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그 약속을 믿는 모든 후손에게도 은혜를 주시려는 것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믿음이 우리가 내세울 수 있는 어떤 공로나 자랑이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아들이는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그가 할례자이든 무할례자이든 아니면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상관이 없이 뭘로 주어져요? 믿음으로 주어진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이 그저 혈통적인 유대인의 조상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가 될 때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했습니까? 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얼마나 풍요로움이 넘쳤던 복지고 자유롭고 마음껏 부를 누릴 수 있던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합니까? 너로 복이 되게 하고 자손을 통하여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해줍니다. 아브라함은 분명히 위대한 믿음의 출발을 했다는 거죠. 그러나 그의 믿음이 전혀 흔들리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 언제 흔들렸습니까? 칠십오 세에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려서 출발을 했는데 나이가 구십 살이 다 되도록 그에게 자식이 없게 되자 아브라함은 자기의 종이었던 엘리에셀을 나의 상속자로 삼고자 했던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은요, 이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새롭게 해주시고 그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셨다는 걸 우리가 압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이 십팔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을 데리고 밖으로 나가서 그 밤하늘에 무수히 많은 별을 보게 합니다. 그리고는 하늘의 뭇별들을 셀 수 있나 네가 한번 봐라. 네 자손이 이 별들만큼 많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 그렇게 말씀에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자신과 아내의 몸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상태인 것을 잘 알고 있었다는 거죠. 이미 죽은 것과 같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과 부활의 능력을 믿었다는 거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부활의 하나님을 믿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어떻게 됐습니까? 백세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백세의 아들 이삭을 얻었다는 거예요. 십구 절 말씀 그 내용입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그의 부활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요, 오늘 이 로마서의 말씀에서 뭐라고 합니까? 아브라함의 부활 신앙을 우리에게도 연결시켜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아멘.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이 이 부활의 믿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도 의로 여기신다는 그거잖아요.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과 부활의 능력을 믿는 믿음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구원의 근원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뭐라고요? 살아나셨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먼저 주목해야 할 말씀이 뭡니까? 내줌이 되고라는 말씀이에요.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 저 백 세 난 내 아들인데요. 왜 이 귀한 이 아들을 바치라 합니까? 하나님 왜 제에게 이런 일을 행하도록 합니까? 왜 이러십니까? 이런 변명 한 번도 안 했다는 거예요. 어렵사리 주신 아들을 왜 희생시키라 합니까? 따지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아무 말 없이 짐을 챙기고 아들을 데리고 사흘길 모리아산을 향해서 떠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과 함께 가는 여정에 대해서 창세기 이십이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모리아산 앞까지 와가지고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봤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심령이 얼마나 복잡했겠습니까? 집에서 출발해서 삼 일이 지났지만은 아직도 모리아산은 멀리 보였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때좀 돼서 그 갈등이 얼마나 심했겠습니까? 아마 모르긴 몰라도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이제 이만큼 왔으니까 안 되겠나? 이제 마음을 접고 이제 돌아갈까? 아니야. 그래도 하나님 말씀은 순종을 해야지. 아마 그 마음속에 온갖 갈등이 오고 갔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도 마침내 아브라함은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그 아들을 결박을 하고 제단에다가 눕힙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요, 이때만 해도 이삭이 제법 장성한 아들입니다. 정말 아버지의 행동을 팔로 막을 수 있는 백 세 넘은 아들을 왜 못 막겠습니까? 그런 젊은 청년의 아들이었지만은 아버지와 똑같이 말씀에 순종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십 절에 뭐라고 합니까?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그렇게 십 절 말씀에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결코 시늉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실제로 아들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칼을 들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이 아브라함의 내어줌이 된 믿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 내어줌의 은혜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이십오 절 말씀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 우리를 뭐라고 합니까? 의롭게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다는 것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죄는 내가 지었는데 누가 벌을 받았습니까? 예수님께서 벌을 받았다는 거예요. 죄를 내가 지었으면 내가 벌을 받아야지. 왜 예수님께서 받습니까? 진짜로 죽어야 될 사람은 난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것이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를 살리는 하나님의 사랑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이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믿는 이 부활의 믿음으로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